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제가 방송을 또 켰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자랑할 거리가 또 있어서 네, 이렇게 또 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 어떤 자랑이냐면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요, 저의 홀란을 육화를 드디어 찍었습니다. 홀란 육진을 찍었고요. 제가 원래 생방에서 조금 다뤄볼까도 했는데 이게 생방에서 다루다가 또 괜히 터져봐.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이렇게 멘탈 난리 나는 거잖아. 멘탈 아작 그냥 바사삭 된 다음에 또 돈 몇백만원 쓰고 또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기존에 여러분들 백이십팔짜리 진제를 아홉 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걸로 추가 현질 아예 없이 딱 붙였다. 또 깔끔하죠 여러분들. 왜냐면 터졌으면 나는 이번 달까지 아예 게임을 접으려고 했어요. 그냥 컨텐츠 진행만 하고 본캐 랭게임을 아예 안 돌리려고 했었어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했는데 또 우리 수용이 형이 또 그러는 거야. 아니야 소다야, 야 니가 임마 또 어, 초대 챔피언인데 임마 어, 니가 또 이렇게 랭게임을 또 접으면 너겠니? 어, 또 해갖고 어, 또 이렇게 일단 해봤습니다. 해봤고 육진 십 강 풀특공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속이 여러분들 삼백삼십이 정도 나오고요. 질주속도가 드디어 삼백이 넘었습니다. 드디어 삼백사가 나옵니다. 슈팅력도 삼백육십삼에다가 결정력도 드디어 삼백오예요. 네, 많이 올랐고, 일단 여러분들 다른 거랑 틀리게 나의 홀란은 서버 최초로 라인 브레이커가 달린 홀란입니다. 지금 서버에 이 얼토티 홀란을 라인 브레이커 달아준 유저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최초이자 아직까지도 나밖에 라인 브레이커를 달려있는 홀란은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육화다. 네, 화려한 개인기도 달려있는데 솔직히 저는 화려한 개인기를 조금 빼고 싶습니다. 어떤 거를 조금 달아야 되나 고민 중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뭐 다는 게 나을까요? 예리한 가마차기 다는 게 날라나? 뭐 다는 게 날라나? 와, 예리한 가마차기 달아주려면 오백이십억이야? 걔 도란맨 아닙니까? 이 정도면 여러분들? 중거리 슛 선호 예리한 가마차기 뭐가 날라나? 예감이 나은 것 같죠? 여러분들도. 내가 봤을 땐 예감이 난 것 같은데. 예, 예리한 가마차기가 낫겠다. 그러면 티피를 좀 먹어야 되잖아요? 일단 내가 여러분들 사백이십억이 있으니까 아, 이거 오백사십억에 줄라나? 일단 백이십억 정도 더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하나만 사볼게요. 얼마나 개쩌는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바페 육화 주라. 그럼 나 진짜 신께 기도할게. 매일매일 물 떠놓고 삼천 배 합니다. 정말로 수영이 형한테 진짜로. 음바페 육진. 아씨. 오바야. 토발. 아, 야, 오진이 하나도 안 나왔어. 아, 오바야. 하나만 더 사자. 아, 진짜 현질 안 하려고 했는데. 빵! 파운더스야? 아, 씨발 아이스크림이냐고. 저거 어디냐고. 오바메야. 아, 오바야 형. 이게 뭐야. 아, 달달구리야. 달달하지도 않는데 씨. 하나만 더. 야, 찐막. 이만 칠천 원이면 지금 치킨, 치킨 세 마리가 날라갔습니다. 치킨 세 마리 잘가. 안녕. 가겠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좋진 않다. 이름 얼마 있는 거냐 내가? 육십억? 삼십억을 더 먹어야 되네. 삼천육백 원의 행복 한번 보여드릴까요? 두 개만 사볼까? 두 개면은 난 얼토티 뽑아. 지금 뽑으면 되는 거잖아. 끝. 어, 아 뭐야, 두 개 합쳐서 십억이 안 돼? 야, 저런 거는 좀 뚜껑 열지 마요. 두 개만 더 사보자. 자, 가보자. 아, 어, 이강인! 아, 뭐야. 아, 나 순간 대한민국 떠서 스트라이크 뜨면 난 진짜 정말 진짜 지릴 뻔했거든? 오바였다 방금. 아, 두 개 삼. 일본이요? 어? 미토마! 야, 미토마 뜨면 또 틀리지? 이러면 일진 살 수 있습니다. 특성재료 씨 육백십억. 와, 씨. 특성재료가 육백십억이라고? 개비싸노. 야, 티피 얼마 남았는지 알아? 티피 일억 구천 있어. 나보다 없는 사람 손 들어봐. 자, 가보자. 여기다가 화려한 개인기를 빼고요. 예리한 가마차기. 야, 화려한 개인기 뺀 거 맞지? 이거 아니다 얘들아. 이거다, 화려한 개인기. 샤또 베이비 보이시나요? 라인 브레이커하고 예감이 달려있는 우리 홀란드. 아우, 개쩐다. 요거 여러분들 제가 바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란드. 아, 까비. 샤, 와우! 이게 바로 여러분들 예리한 감아차기인가요? 감사 버튼을 누르긴 했거든? 드래그 하긴 했는데 감차는 아니었다. 근데 음 그냥 슈팅이었네. 야, 근데 슈팅 지린다? 이게 홀란인가? 감차를 한번 해볼게 얘들아. 주고. 아, 씨발. 아! 아, 야! 야, 홀란! 너무한 거 아니야? 샷! 오! 이것도 감아차기는 아닌데 애매한데? 일단 오른발이 들어갔습니다. 좋아, 홀란! 홀란! 홀란 패스야 이거. 예리한 패스. 어?
자, 줘. 자, 홀란 줘. 와! 야, 홀란 좋아. 뭐야 이거? 야, 홀란 몸빵 좀 지겼는데요? 이걸 버텨? 얘도 버텨? 버티고? 슛? 어? 좋은데? 예리하게 버텼는데? 예감에 달려있는 옵션이네. 몸싸움을 예리하게 버틴다. 약간 요런거. 놀라 놀라 파워 샷. 아! 아니 대가리는 왜 예리하지가 못한 거야 너는 항상. 아니 왜 항상 내 홀란은 대가리는 왜 안 예리한 거예요? 예민해. 그냥 예민해. 예리한 게 아니고 예민한 놈이야 그냥. 와, 보셨죠? 여러분들 요거라고. 예감이라고. 이게 바로 뭐다? 예감. 예리한 개매채기. 와, 야, 요거지. 좋았다. 예리하게 헤딩. 이게 바로 예리한 감아차기를 달아주면은 헤딩도 예리하게 해요. 예리한 헤딩. 이런 게 옵션으로 전부 다 붙는다. 일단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해서 네, 얼토티의 홀란을 육진을 또 제가 찍고 한 천사백억에서 천오백억 정도 들여가지고 제가 일단 홀란을 바꿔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인 브레이커랑 예리한 감아차기를 달아줬는데 원래는 지금 라인 브레이커 자리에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었어요. 예리한 감아차기 지금 자리에다가 화려한 개인기가 있었는데 제가 원래 육진 찍을 생각이 없었고 오진에서 원래 끝낼 생각으로 오버롤이 백이십구로 올리기 전에 백이십팔짜리 선수를 구해서 예리한 감아차기 원래 기존 특성 첫 번째 칸 자리에다가 라인 브레이커를 달아준 거고요. 근데 아니나 다르게 제가 백이십구로 상승이 되기 전에 또 어떻게 운 좋게 육진을 또 찍어서 화려한 개인기 자리에 두 번째 칸 자리에다가 제가 지금 예리한 감아차기를 더 달아놨다. 감차를 아까 조금 때려봤을 때는 뭐 한두 번밖에 없었지만 좀 그래도 좀 예리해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특성이라는 게 달구 안 달구의 차이가 확연하게 나는 게 거진 몇 개는 없어요. 라인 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데 뭐 예리한 감아차기라든지 뭐 아웃사이드 슈팅이라든지 강뚝이라든지 이런 걸 달았을 때 과연 이 선수들이 조금 더 예리하게 차는지 아 조금 더 예리하지 못하게 차는지 그걸 우리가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느낌상 예리한 감차기 있으니까 어, 역시 골 넣었을 때 역시 예리한 감차기를 달아주니까 감아차기도 굉장히 잘 들어가는 것 같고, 짝발 감차도 어우 이게 나갈 건데 들어가는 것 같고, 약간 이런 뽕으로 네 즐기는 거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Can't make a promise, but I do my best. twenty-five sitting on twenty-five racks. Just got started, no, we ain't done yet. Bought a new crib, that's a goddamn flex. That's a goddamn flex. Sign that check. Told them last year that I've been up next. Can't take calls, but I send that text. From way downtown, but the shit's still wet. Yeah, that's a guarantee. King of the city, man, they knowing that it's me. Eight damn years.